안녕하세요. 내가 아는 것만 알려줄게. 내알 유튜버 손금 강의 시작합니다. 제1강 수상학의 역사와 기본 손금 주교재 페이지 참고해 주시고요. 수상학의 역사는 기원전 3000년경으로 올라가고요. 가장 문헌에 남아있던 기록이 기원전 11세기 갈대아 사람은 지금의 유대지방 이스라엘 쪽이고요. 갈대아 사람은 점성술 가면서 대단한 수상학자가 많았다라는 문헌이 남아있습니다. 특히 기원전 BC 460년 경에는 히포크라테스, 의사 선생님으로 유명하죠. 이런 손금을 가진 사람은 어떤 병에 걸렸고 이런 식으로 문헌에 많이 남겨 있어서 그 당시에 의술로도 수상학이 많이 쓰였던 것으로 볼 수 있고요. 특히 19세기로 유럽에 와서는 여러 가지 문헌에서 확률적으로 수상학은 70% 정도 맞는다라는 많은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배워야 될 모든 손금들은 어원이 프랑스어나 영어로 많이 있어서 서양에서 많은 발전이 이뤄진 걸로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기본적으로 수상학의 기본인 선, 손금을 위주로 보는 키로망시라는 걸 볼 건데요. 3대 주력 손금인 키로망시법에 의해서 이렇게 휘어진 것은 생명선이라고 불러요. 또 하나의 손금이 있죠. 이렇게 돼 있는 두뇌선. 두뇌선은 지능선이라고도 합니다. 또 하나 감정선이 있고요. 이렇게 감정선이 있어요. 이렇게 3대 주력 손금으로 되어 있는 대부분의 손금은 동양 사람이에요. 그러면 반대적으로 서양 사람이 있겠죠? 서양 사람은 어떤 손금을 갖고 있냐면 생명선, 두뇌선이 붙어 있지 않고요. 이렇게 떨어져서 나와요. 그래서 떨어진 사람의 성격과 붙어있는 사람의 성격이 조금 틀리거든요. 감정선 비슷하고요. 그러면 동양 사람은 내적인, 그 다음 서양 사람들은 외향적인 성격을 갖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또 하나는 여성성에 해당하는 손금이 있는데 여성형의 손금은 늘 여자만 갖고 있는 손금은 아니고요. 감정선이 조금 특이해요. 감정선이 끊어진 느낌으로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거, 이런 패턴을 갖고 있는 게 여성형의 성격인데 남자도 이런 손금을 갖고 있을 수 있고요. 남자라면 여자처럼 조금 세심하다, 섬세하다.
나쁘게 말하면 신경질적이다, 괴상하다라고 볼 수도 있어요. 또 하나의 손금은 샐러리맨 손금인데 감정선이 휘어진 게 아니고 어떻게 돼 있냐면은 약간 일직선의 느낌? 휘어진 정도가 아니고 이렇게 돼 있는 게 샐러리맨에 해당하는 전형적인 샐러리맨 상이고요. 또 하나가 있는데 막쥔 손금이라는 게 있어요. 막쥔 손금은 생명선, 두뇌선과 감정선이 하나가 돼서 손바닥 전체를 관통하는 느낌. 그래서 손금이 두 개밖에 없는 느낌이고요. 이 막쥔 손금은 성격상 질투심, 독점력 이런 게 강해서 자기중심적이고 계산적이고 철저하게 이성적이고 냉정하기도 해요. 그래서 재물을 잘 모을 수도 있고 특히 다른 손금이 굉장히 좋다면 천하를 주름 잡을 수 있는 원숭이 손금, 막쥔 손금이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다섯 가지 주력 손금에 대해서 지금 설명을 했고요. 이렇게 금을 위주로 보는 게 키로망시 장선학이라고 하고요. 우리는 68쪽부터 시작해서 수형학이 아닌, 즉 손의 모양, 두툼하거나 손이 휘어진 정도나 이렇게 모양으로 보는 키로노미, 수상학보다는 수형학보다는 장선학부터 시작해 볼게요. 장선학에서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할 언덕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언덕이라는 개념은 손의 구역을 나누는 건데 의미가 굉장히 중요해서 생명선이 뭐 여기서부터 시작했다, 저기로 내려왔다, 저렇게 됐다 했을 때 의미를 꼭 많이 파악해야 돼서 꼭 외우셔야 되죠. 이쪽은 금성의 언덕, 언덕이라는 이름을 붙여 도톰하니까요. 물론 얇을 수도 있어요. 금성의 언덕 비너스죠. 보통은 언덕을 한문 써서 금성구라고도 해요. 금성의 언덕의 기본 개념 비너스의 개념이기 때문에 애정, 관능, 사랑, 정력 등을 의미하고요. 이쪽에 위치한 게 목성. 목성은 지배심, 향상심, 권력욕구, 정치 성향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쪽이 토성. 토성의 언덕은 깊은 사려감, 행동과 의리, 인정에 대한 부분이 바로 토성의 언덕이고요. 이쪽에 해당한 거는 태양, 말솜씨, 인기, 혹은 인기선, 성공선이라고도 얘기할 수 있는 게 태양선이거든요. 그래서 태양의 언덕에서 내려온 게 태양선이에요. 그래서 인기, 말솜씨, 연애 쪽으로 가수나 노래, 예술 방면 이렇게 얘기해 주면 될 것 같고요. 이쪽은 수성의 언덕.
수성의 언덕에서 이렇게 내려온 건 재운선이라고 했죠. 그래서 경제력, 과학, 산업, 아이디어, 기업적인 측면, 이게 수성의 언덕입니다. 이쪽 부분에 해당하는 넓은 면적이 달의 언덕이에요. 달의 언덕은 신비로움, 로맨틱함, 또 종교나 신앙심 이런 거에 해당되고요. 나쁘게 말하면 망상, 공상 뭐 이런 걸 해석할 수도 있어요. 또 하나는 요 금성과 목성 사이에 제1 화성이라는 게 있고요. 반대편에 이쪽 부분이죠. 제2 화성이 있습니다. 제1 화성은 결단력, 적극성, 행동력, 이렇게 용기 이런 것들을 말하는 거고요. 반대적인 개념으로 제2 화성은 인내, 자제, 냉정 이렇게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두 군데에 제1, 제2 화성의 언덕 기억하시고, 이렇게 손바닥 가운데 이 부분을 우리는 화성평원이라고 얘기합니다. 따라서 이렇게 나타난 언덕의 의미들을 잘 기억해 두셨다가 금성의 언덕에서부터 올라와서 토성으로 갑니다. 달의 언덕에 와서 목성으로 갑니다. 이런 표현을 많이 할 텐데 꼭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의미 꼭 기억하시고요. 이렇게 해서 기본 손금을 배웠고 언덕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다시 한번 복습 한번 해볼까요? 제 복습을 시작해 보겠습니다.